농작물이 자라는 데 필요한 필수 영양소, 바로 비료입니다. 결과물을 얻고 소비자에게 오기까지 친환경적이고 건강한 자재를 통해 재배가 되어야겠죠? 부산시 사하구에 위치한 한 공장. 이곳은 생참치 부산물을 이용해 만든 양어장 사료와 부산물을 대표해서 만든 친환경 유기농 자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여기가요, 이 참치 부산물을 효율적으로 활용해서 농작비료 산업에 큰 획을 그은 기업이라고 하던데요. 자세한 회사 소개 부탁드립니다.
기존의 화학비료 사용 및 부패된 원료와 열악한 제조 방식에서 탈피하는 생물 발효 공정으로 환경 호르몬에 대한 관심과 노력의 결실인 친환경 유기질비료 및 액체 비료를 공급하여 국민 건강 증진에 이바지하고 혼합 유기질비료 문화를 선도하고자 하는 기업입니다.
매년 크게 성장하고 있는 국내 친환경 유기농 식품 시장에 맞춰 친환경 비료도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화학 비료로 키운 야채보다 영양소 함유량이 풍부해서 안전한 먹거리 시장을 이끌어가는 중요한 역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참치 부산물을 활용하여 만든 친환경 비료는 참치가 가진 다양한 동물성 단백질, 아미노산 발효로 가수분해해서 만든 친환경 유기질비료로서 식물의 흡수가 쉬운 아미노산 질소를 함유하여 식물의 성장과 생육을 활발하게 하고 과실의 윤택과 당도에 도움을 주는 비료입니다.
우와, 이게 다 뭔가요? 참치 부산물입니다. 참치 부산물은 가축들이 먹는 사료로 만들어지고 가루로 곱게 갈면 비료로도 만들어서 사용합니다.
특히 요 생참치 비료는 그 효소로 분해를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식물의 흡수율이 굉장히 뛰어나고 성분을 가지고 있는 EPA라든지 DHA 그런 기능성 지방산이 곤충 기피 작용을 하기 때문에 미생물 농약으로서까지 기능을 하는 아주 좋은 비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루로 만든 부산물을 기계에 넣고 찍어내면 이렇게 손쉽게 사용 가능한 비료로 완성됩니다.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보유기술 덕분에 우리 집 식탁도 건강해지겠죠?
일반 유기질 비료는 똑같은 유기질 비료지만은도 그 유기질 비료로 참깨박이나 미강박을 만들었을 때는 발효 과정이 공정이 없기 때문에 가스장애나 이런 게 상당히 많이 생기지만은도 우리 참치 비료라는 자체는 미생물을 넣어가지고 발효를 36시간 시키기 때문에 작물 생산량도 많고 작물이 튼튼하게 잘 자랄 수 있습니다.
공장 앞엔 유기질 비료를 시험해 볼 수 있는 작은 텃밭이 마련돼 있었는데요. 친환경 유기질 비료를 먹고 식물들이 건강하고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죠.
비료들은 어떤 작물에도 다 가능한 건가요?
예, 작물은 전부 다 됩니다. 배부터 시작해가지고 안 되는 작물은 없습니다. 물에 흡수가 되기 때문에 뿌리에 흡수가 되면은 제품 맛과 당도 그러고 크는 것도 다른 거 비해서 한 일주일 정도 빨리 크고 맛과 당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친환경 유기질 비료를 직접 사용하는 농가를 찾아가 봤는데요. 눈으로도 식물들의 색이 무엇보다 푸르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풍성한 결과물 덕분에 계속해서 이 비료를 사용하고 계시다는데요.
참치 비료 부산물을 쓴다고 해서 왔는데 어떤가요?
예.
써보시니까?
뿌리 자체가 억수로 튼튼해지는 것 되면은 위에 잎 자체도 새까맣고 억수로 윤이 나고, 다른 걸 써가지고 60박스를 나오면은 요거를 쓰는 것 되면은 약 한 70박스, 60 한 7, 8박스, 약 10박스 정도는 더 나온다고 보면 돼.
친환경 유기질 비료는 농부들에게뿐만 아니라 맛있는 음식으로 만나게 될 소비자들에게도 꼭 필요하죠. 더욱 건강한 비료 개발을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생참치 부산물을 활용한 친환경 유기농 비료, 앞으로 향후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저희는 이 친환경 비료를 통해 새로운 비료 문화를 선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미생물 농약 기능을 하는 참치 액체 비료를 개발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참치와 마늘 껍질을 이용해 항생제를 대체하는 기능성 사료를 연구 개발하여 안전한 먹거리 재배 문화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